이 더운 날에
여기는 신트리 공원인데, 여기 뭐 많이 저 뭐야 변화가 신트리 공원이 바뀐다 그래가지고 새로 한다 그래가지고 그런가 하고 와봤더니 바뀐 거 별로 없네. 그래도 바뀌긴 바뀌었나 보지. 하여간 신트리 공원에 그러니까 계남 근린공원에 가서 동영상 많이 찍고 사진을 얼마 안 찍고 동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여기 신트리 공원에 와가지고 지금 아유 여기서 동영상이라도 좀 해가지고 지금 꽤 찍고 그리고 가려고 집에 가려고. 하여간 오늘 계남 근린공원 가가지고 길을 제대로 몰라가지고 그리고 운동을 많이 했거든. 하여간 여기저기 아주 많이 다녔네. 아이고 사람 많아. 하여간 하얀 개도 끌고 왔네. <clears throat> 이 공원 바로 뒤가 학교야. 학교. 얼마나 여기가 그러니까 이 근처에서는 공원 중에 여기가 가장 잘 돼 있음. 아, 쌍벽을 이루는 데가 또 있구나. 파리공원. 파리공원이 또 더 낫지. 더 시설이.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는 계남 근린공원 옆에 있는 이 신트리공원이 파리공원과 쌍벽을 이룬다 이거야. 공원 중에는 양천구에 있는. <clears throat> 아, 안녕.